이 밤에 듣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칠 편 일 절로 십오 절 말씀 현대어 성경입니다. 여호와께 감사하여라. 우리 주님 어지시다. 한결같이 따스하게 아껴주시는 그 사랑 영원하시다. 여호와께서 몸소 건져주신 이들아, 이같이 찬송하여라. 원수들 손아귀에서 건져주시고 동서남북 사방에서 한데 모으셨도다. 그들은 광야 사막에서 헤맸다. 사람 사는 마을로 가는 길 어디인지 몰라 찾아 헤맸다. 주리고 목마르며 어디 하나 기댈 데 없어 눈앞이 아득하였다. 그리하여 그 어려움 속에서 여호와께 울부짖으니 고통당하는 것 안쓰러워 주께서 그들을 건져주셨다. 바른 길로 그들을 이끄셨다. 사람 사는 마을로 데리고 가셨다. 여호와께 고마워라. 감사드리라. 한없이 따스하게 아껴주시는 그 사랑 감사드리라. 너희 인생을 위하여 베푸신 놀라운 일 감사드리라. 목마른 이에게 맘껏 물을 들이키게 하시며 배고픈 이에게 맛있는 것으로 배부르게 하셨도다. 어둠 속 비참한 현실 속에서 살아가며 사슬에 묶여 감옥에 갇힘은 하나님의 말씀에 아랑곳하지 않은 까닭이라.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당부하신 지극히 높으신 분을 업신여긴 까닭이라. 그들이 숱한 고생에 시달리며 고꾸라질지라도 누구 하나 도와주는 이 없었다. 그러나 어려움 속에서 여호와께 살려달라 울부짖자 고생하는 모습 안쓰러워 주께서 구해주셨다. 그 어둠 속 비참한 현실 속에서 건져주셨다. 올가매고 있는 사슬을 끊어버리셨다. 여호와께 고마워라. 감사드리라. 한없이 따스하게 아껴주시는 그 사랑 감사드리라. 우리 인생 위하여 베푸신 놀라운 일 감사드리라. 아멘. 이 밤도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안위해 주시는 평안한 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